책 읽고 유튜버라고 주은숙입니다. 학교에서 알려주지 않는 진짜 본업 찾는 방법 2탄. 여러분들은 현재 어떠한 일을 하고 있어요? 뭐 예를 들어서 그 일을 통해서 내가 돈을 잘 벌어. 뭐 월천 이상 벌어요. 그리고 뭐 남들이 봐서는 좋은 차도 타고 뭐 명품도 좀 처벌처벌 휘감고 다니고, 그래서 아, 쟤 돈 좀 버는구나. 돈 냄새 좀 풍기면서 경제적으로 내가 여유 있게 살 수 있어. 이런 경제적 만족감이 있을 수 있고, 또 아니면 내가 내 일에 진짜 보람과 막 가치를 느끼는 거예요. 그래서 고객들 도와주고 고객들한테 내가 이렇게 고객들의 문제를 해결해주고 고객들한테 존경받으면서 일을 해. 너무 나는 보람이 있어. 사실 학원 할 때 저는 이 두 가지를 모두 얻으면서 일을 했어요. 고객들을 도와서 고객들이 나랑 연결돼서 그들의 문제를 해결해 가는 게 너무 기뻤고, 나를 떠난 고객들이 예를 들어 학교를 졸업한다거나 그래서 떠난 고객들이 나와 함께했던 시간의 가치에 대해서 감사하다는 그런 연락받을 때 정말 사실 보람있고 행복했어요. 그리고 그로 인해서 어떤 경제적인 이득은 되어지는 것이었고, 그래서 일이라는 건 사실 이 두 가지 모두를 충족할 수 있어야 돼요. 근데 이런 사람들이 있어요. 돈은 많이 벌어. 근데 돈을 창녀처럼 버는 거예요. 억대 연봉이래요. 근데 아무 때나 고객이 전화하면 전화 받아야 되고, 아무 때나 고객이 나한테 함부로 대하면 굽신거리면서 네네네네 거리면서 돈을 벌어야 돼. 그러면 돈을 많이 벌지만 그 돈이 정말 돈을 많이 버는 건지 아니면 창녀처럼 내 가치를 정말 헐값에 넘기고 있는 건지 생각을 해봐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일이라는 거는 단순히 우리가 돈만 버는 도구여서는 안 되고, 그걸 통해서 나라는 사람의 가치, 내가 세상에 가치 있고 쓸모있는 도구로 쓰이는 그 무언가를 확인할 수 있는 그런, 그리고 내가 고객들을 도우면서 얻어지는 그 미덕의 깊은 행복을 느낄 수 있는 그런 도구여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이 어떤 일을 할 때 이 일이 돈벌이는 돼. 근데 내가 너무 사실 이 일을 통해서 고통스러워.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사실 돈이 걸려있기 때문에 함부로 돈을 내려놓는 선택을 하라고 절대 말씀드리고 싶지 않아요. 근데 다른 한편으로 돈을 버느라 내가 더 중요한 내 내재 가치를 파괴하는 일이라면, 건강을 잃는다거나 관계를 잃는다거나 내가 돈을 얻었지만 돈보다 더 소중한 무언가를 잃는 일이라면 거기에 대해서는 반드시 생각해 봐야 된다는 거예요. 지금 당장 이걸 때려칠 수는 없지만 이것을 다른 무언가로 대체해 나갈 수 있는 플랜을 마련하면서 차츰차츰 이 무언가 다른 무언가로 여러분이 내 가치가 파괴되지 않는 무언가로 옮겨가야 된다는 거예요. 저 같은 경우에는 어떤 일을 할 때 제가 그 일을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의 판단을 이 기준으로 했어요. 내가 당장 내일 죽어. 그러면 내일 죽는다고 생각했을 때 이거 해야 돼? 근데 내가 내일 죽을 거면 저는 하고 싶지 않은 일이야. 그러면 그 일은 그만둬야 되는 일이에요. 그래서 이전에 제가 한창 너무 바쁘던 시기에 그런 방식으로 제 상황들을 정리했고, 그때 남은 하나의 직업이 제가 독서 코칭하는 수업, 제가 3년 넘게 이끌어오고 있는 이 수업은 내가 내일 당장 죽는다고 해도 이것만큼은 내가 가져가야겠다. 그래서 그때 그런 기준으로 이것을 내가 해야 될까 말아야 될까를 선택하니까 되게 명확했어요. 여러분의 가치를 파괴하면서까지 벌어야 되는 돈이라면 그 돈은 돈을 버는 게 아니라 더 소중한 무언가와 돈을 맞바꾸는 거다.